지금 이 책을 읽고 있다면 당신은 누구보다 아이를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공부하는 부모다. 안녕하세요. 123 미니쌤 TV의 김민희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저의 첫 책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저의 책을 홍보하는 영상이라고 해서 조금 불편하시다면 이 영상을 끄셔도 좋습니다. 단, 도움이 될 만한 내용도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초등수학 로드맵이란 이 책을 첫 번째로 쓰게 된 계기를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제가 강의도 하고 아이들도 가르치고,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이런 의문을 저한테 던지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수업을 하는데 왜 엄마들한테 엄마표로 하라고 하느냐. 그러면 수업을 듣지 말라는 거냐. 당신은 수업을 하면서 돈을 버는 사람이었는데 왜 다른 사람들한테 엄마표를 하라고 권유하고 또 방법을 알려주느냐라고 의아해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제가 막상 아이들을 가르칠 때 느꼈던 건 뭐냐면, 아이들이 실력이 되게 빠르게 형성해 나간 친구들의 어떤 이유가 무엇일까를 고민해 봤거든요. 그게 바로 엄마한테 있다는 거를 느낄 수 있었어요. 사실 학년이 더 높아지면 수학 실력을 결정하는데 엄마가 많은 영향을 주지 못해요. 왜냐면 내용도 어려워지고 아이가 엄마랑 그렇게 수학에 관한 깊은 토크를 나누기는 <laughs> 쉽지가 않기 때문에 나쁘게 말하면 엄마는 잔소리한 사람이 될 수 있고, 좋게 말하면 그냥 엄마가 격려한 정도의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유아나 초등 때는 그렇지 않아요. 엄마가 어떻게 아이한테 관여하냐에 따라서 아이의 수학 실력이 내 아이를 선생님한테 맡겨도 그 실력에 시너지를 얹을 수 있다는 것을 제가 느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잘 가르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제가 가르치는 방법을 엄마가 알아서 엄마가 수업을 하지 않는 시간에 아이와 그것을 할 수 있다면 그게 효과가 어마어마하더라고요. 그래서 엄마표를 알려드려야겠다. 다만 엄마표를 그냥 여기저기 정보를 막 이렇게 어떤 순서에 없이 난이도 없이 막 이렇게 수집해서 진행하시는 것보다는 차근차근 이걸 지금 하면 나중에 어떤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려드려야겠다는 마음으로 엄마표 강의를 시작하고 현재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그렇게 해서 제가 그동안 만났던 수많은 아이들의 사례들을 이 책에 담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마다 사실은 수학 실력은 다 다르고, 그리고 수학을 잘할 수 있는 타이밍도 다 달라요. 똑같이 6세가 다 잘해야 우리 아이가 수학을 좀 잘하는 것 같고, 그때 못하면 우리 아이 수학 망한 것 같고, 이런 생각이 드셨다면 저는 그거는 정말 확실한 오해라고 말씀드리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왜 그런지에 대해서도 이런 내용들을 책에 담아봤습니다. 다른 어느 책과 우리가 비교를 하자면 저는 연산 사고력 교과 그 모든 내용들을 경험을 한 것을 토대로 아이들을 그동안 지도해왔고, 단 유아나 초등 아이들에서만 국한돼서 가르친 것이 아니라 고등학교, 중학교 아이들까지도 폭넓게 가르쳐 봤기 때문에 지금 초등 때 이걸 하는 것이 중고등 어느 부분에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여기 사고력 이 문제집에 나오는 이 문제가 결국 중학교, 고등학교 어떤 문제에 어떤 사고력을 발휘할 수 있는 경험이 되는지에 대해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아낌없이 책에 담아보려고 했습니다. 책의 구성을 먼저 간단한 목차를 살펴보면은, 첫 번째는 큰 그림을 그리면 조급하지 않아도 된다. 우리가 6세, 5세, 7세 이런 친구들, 유아 친구들을 볼 때, 나보다, 우리 아이보다 앞서 나가면 되게 불안해요. 저도 실제 그랬어요. 저도 제가 엄마가 처음, 즉 첫째를 키울 때는 그동안 제가 많은 아이들을 봤음에도 불구하고, 아, 얘가 내가 봐왔던 그 잘했던 애들보다 얘는 못하면 나는 어떻게 줘야 되지? 이런 막연한 고민을 좀 하긴 했거든요. 근데 지나친 불안감에 휩싸이기보다는 어떻게 도와주면 좋을까 그런 마음이었지, 조급하거나 뭔가 내가 아이를 망친 것 같은 느낌이 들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그러면 제가 그런 불안감에 쉽게 휩싸이지 않았던 이유는 제가 단순히 수학을 가르친 사람이기 때문에 믿는 구석이 있어서는 아니에요. 저와 아이는 독립된 존재이기 때문에 제가 수학을 어떻게 했든 간에 아이는 똑같이 수학을 그만큼 해낼지 안 해낼지는 모르고 저를 뛰어넘을 수도 있고, 그쵸? 그건 아무도 모르는 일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였기 때문에 믿는 구석이 있었다고 오해하시면 안 되고요. 그냥 아이들이 그렇게 급하게 갔어도 원하는 성과를 이루지 못하는 경우를 많이 봤기 때문에 조급하지 않았어요. 부풀려진 진도, 부풀려진 레벨 그런 것들이 상당히 많았고 억지로 학습을 시켜서 만들어진 메이드된 성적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를 저는 그냥 간접 경험을 했기 때문에 조금 덜 불안하고 조금 덜 조바심을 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왜 그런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1장의 내용을 담았고요.
두 번째는 큰 그림을 완성시켜주기 위한 완벽한 수학 뒤집기 플랜. 전체적인 수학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알고 계시는 게 좋아요. 눈높이는 도대체 어떤 걸 가르치는 데인지, 소마는 도대체 뭐 하는 데인지, 몇 학년까지 다니시는지, 이런 굵직굵직한 정보를 모르는 상황에서 그냥 옆집 엄마가 얘기하는 누구 아이 소마 A반 됐대. 헉, A반 됐대? <laughs> 이렇게 귀가 커지는 그게 아니라 내가 직접 정확한 정보를 찾고 알아서 그걸 가지고 우리 아이에 맞는 계획을 세우는 거죠. 우리 아이에 맞는 계획을 세우려면 정확하게 큰 틀이 어떻게 구성됐는지는 알고 계시는 게 좋죠. 많은 사람들이 말하는 문제집이 암만 좋다고 해도 우리 아이한테 안 좋을 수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 아이한테 지금 당장 필요한 문제집이 그 문제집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각각의 문제집의 특징이나 난이도도 잘 구별할 수 있는 것이 로드맵을 잘 짜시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2장에 그 내용을 담아봤습니다. 그리고 3장부터 4장, 5장, 6장에 걸쳐서 1, 2학년, 3, 4, 5, 6학년에 해당하는 아이들의 로드맵을 담아봤는데요. 아이들마다 연령에 따라서 집중을 해야 되는 부분이 달라져요. 예를 들어서 1, 2학년 친구들은 뭘 하면 좋을까요? 아무래도 연산 또는 사고력. 네, 교과는 할 필요가 없다. 이 맥락은 아니에요. 할 필요는 있는데 우선순위를 따지자면 이런 부분들 중점적으로 다뤄야 될 것 같고요. 5, 6학년 친구들은 뭐니 뭐니 해도 교과죠. 그쵸? 근데 그 교과에 대해서도 아이들이 굉장히 편차가 심한 진도 진행을 보이기 때문에 진짜 잘하는 친구는 얼마나 잘하는지, 지금 아직 선행을 시작하지 않은 친구들한테는 어떤 방향으로 진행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방법인지 이런 부분들을 다양하게 담아놨습니다. 그래서 1, 2학년 친구들은 연산을 진행할 때 연산을 어느 정도 하면 이 정도가 정확하다. 이게 잘 안 되면 어떤 문제집을 풀려봐라. 이런 정확한 세부적인 하우투도 넣어놨고요. 학원을 알아볼 때 엄마표일지 학원표일지 사실 1, 2학년 엄마표로도 충분히 가능하긴 하거든요. 그 엄마표로 하기에는 엄마는 어떤 사람이어야지 가장 엄마표가 효율적인가 그런 부분들도 담아놨습니다. 물론 각 학년마다 반드시 꼭 짚어야 되는 개념 또한 빠뜨리지 않았고요. 이런 내용이 있고요. 3, 4학년 친구들은 교과나 사고력, 연산 뭐 이런 것들 사실 많은 내용을 우리가 이렇게 살펴보게 돼서 갈팡질팡하는 경우가 있어요. 사고력을 계속 해봐라. 아, 교과 선행학원 가봐라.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기준을 제시하면서 결정을 조금 더 수월하게 하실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렸고요. 개념마다 필요한 문제집, 필요한 교구 이런 것들, 동화 내용들도 함께 수록되어 놨습니다.
마지막은 초등수학 로드맵에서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것들. 제가 어머님들한테 하고 싶은 그런 메시지를 좀 담아봤는데요. 우리는 대단한 정보를 얻게 되면 마치 아이가 수학을 굉장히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부푼 기대를 갖게 되죠. 근데 저는 정보보다도 더 중요한 거는 어떻게 아이와 상호작용하느냐, 그리고 얼마큼 아이를 믿고 기다려주느냐. 그건 엄마표든 학원표든 엄마표 플러스 학원표든 그 어느 형태의 수학을 진행을 하든 간에 엄마가 아이한테 수학에 대한 바라보는 시각, 바라보는 태도, 마음, 굉장히 그것들이 수학 실력을 결정하는데 유의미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놓치지 않고 수학 학습을 진행했으면 좋겠다는 저의 마음을 담아놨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에필로그에 꼭 해드리고 싶은 부분을 적어놨어요. 제가 이걸 읽다가 울까봐 걱정되는데 울지 않고 담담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유아나 초등 시기에 배우는 수학은 엄청난 지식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문제를 풀어가기 위해 생각하는 즐거움을 함께 느끼고 전달해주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 아이가 천천히 가고 있다고 해도 불안해하지 말자. 아이의 공부 속도에 연연해 하지 않아도 된다. 무엇보다 아이의 성적이 부모가 수학을 잘 가르치지 못해서라고 생각하지 말자. 지금 이 책을 읽고 있다면 당신은 누구보다 아이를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공부하는 부모다. 그걸로 이미 충분하다. 유아나 초등은 어찌 보면 중고등 과정까지를 봤을 때 이제 막 단추를 채우는 시기라고 할 수 있어요. 사실은 아이의 수학이 정말 잘, 정말 잘 해나가야 될 때는 중고등학교 때거든요. 근데 우리가 유아나 초등 때 조금 엎치락 뒤치락 하는 거에 너무 많이 연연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3개월 나보다 빠른 반에 그 아이가 들어갔다고 그 아이의 수학의 실력이 절대적인 보장을 가져다 주지 않거든요. 저는 이걸 꼭 말씀드리고 싶었고, 아이들마다 수학적 재능이 있어요. 그걸 우리가 못 보는 것뿐이에요. <laughs> 엄마의 욕심에 가려서 그게 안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아이를 잘 살펴보시면 수학으로 뭔가 센스를 발휘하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걸 놓치지 마시고 그런 부분을 더 극대화해서 아이에게 수학 자신감을 심어주시는 것이 진정한 수학을 오랫동안 마지막까지 잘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책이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른 영상에서 책의 일부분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